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자, 어머니 아버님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튼튼실버 강사 허승현 막둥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막둥이랑 같이 건강 박수 체조라는 걸 해볼 건데요. 이 손바닥 안에 사람이 혈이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이 혈을 계속 박수를 쳐서 두드려주면 어, 온몸에 혈액순환이 돌아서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자, 그럼 오늘도 막둥이랑 같이 박수 칠 준비 되셨나요? 자, 우리 조금만 더 크게 한번 해볼게요. 되셨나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박수를 본격적으로 쳐보도록 할 건데, 막둥이가 박수 준비! 라고 외치면 다 같이 야! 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연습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준비! 야! 좋습니다. 우리 이 상태에서 그냥 박수를 한번 쳐볼 건데, 그냥 박수 여덟 번 한번 쳐보겠습니다. 몇 번 친다고요? 좋습니다. 몇 번 친다고요? 그렇죠. 우리 여덟 번 한번 쳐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우리 이번에는요, 한 손을 쫙 펴고 한 손에는 주먹을 한번 쥐어볼게요. 우리 주먹 쥘 때는 너무 꽉 쥐지 마시고 계란 하나 손에 쥐었다고 생각하시고 주먹을 한번 쥐어보시면 됩니다. 우리 이 상태로 박수를 쳐볼 건데요. 어떻게 칠 거냐면요, 두드렸다가 손 바꿨다가 두드렸다가 바꿨다가 이렇게 똑같이 여덟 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너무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와, 너무너무 잘하세요. 이번에는요, 양손 다 주먹을 쥐어볼게요. 양손 다 주먹을 쥐고 주먹 박수를 한번 쳐보도록 할 건데, 이 주먹 박수는 어떻게 치는 거냐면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주먹 쥐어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손가락 박수를 쳐줄 건데요. 손가락, 우리 어머니 아버지 손가락 쫙 펴보세요. 쫙 펴보고 막둥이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손가락을 마주치고요. 그 다음에 꽃받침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붙이고 마주치고 붙이고 만들어주고 이렇게 똑같이 여덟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몇 번 한다고요? 여덟 번. 좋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리 이번에는 태클을 걸지 마라는 노래로 같이 건강 박수 체조를 진행해 볼 건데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잘할 자신 있으신가요? 좋습니다. 자, 그럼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머리 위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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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아래로 갑니다. 좋습니다. 이번엔 옆으로, 반, 반대로. 좋습니다. 머리 위로 준비하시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주먹 쥐고 손 바꿔 가면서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이리저리 살았을 거란 착각도 하고 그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힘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버렸다.
주먹 쥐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습니다. 머리 위로 박수. 좋아요. 아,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속절없는 세월 탓에 선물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 걸지
주먹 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먹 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가락. 좋아요. 어, 우리 어머니 아버님 잘하고 계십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속절없는 세월 탓에 선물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주먹 쥐고 위로 아래로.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마지막 손가락 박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머리 위로 박수. 좋습니다. 자, 다 같이 만세. 예. 자, 어머니 아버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다 같이 박수. 좋습니다. 우리 이제 이렇게 건강 박수 체조를 함으로 인해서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막둥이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막둥이가 훨씬 더 재밌는 프로그램 준비해서 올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튼튼실버 강사 허승현 막둥이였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